자, 일단은 저희가 더 뉴 K9 3.8 가솔린 사륜입니다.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으로 되어져 있고요. 3,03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져 있습니다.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게 무사고 차량 자체가 되게 좋은 게 이게 뭐 대차 아니면 법인 이런 데서 K9 많이 가져가시잖아요. 그래서 막 기사분들 이런 운행 비중이 좀 높은 차량이다 보니까 혹시나 혹시나 사고 이력이 있을까 싶었는데 그걸 피했어요. 없습니다. 지금 보시는 K9에서 무사고는 정말 프리미엄의 관리 상태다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베스트 셀렉션 trim이다 보니까 뭐 스마트 크루즈, 사선 이탈 뭐 이런 안전 옵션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. 반자율주행 옵션이라든지 운전자를 위한 풀 패키지 trim이 베스트 셀렉션. 왜 이름이 베스트 셀렉션이겠어요? 지금 이 차량은 블랙 컬러인데요. 안쪽으로 내부로 또 한번 저희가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창님, 그랜저 그 방송해야 되는데 언제 끝납니까?
여긴 넓어서 문을 열어드려도 될 것 같아요. K9 하면은 왜 제가 말씀드린 법인, 뭐 사장님 차, 우드 트림이 좋거든.
예. 아, 혹시 일정을 좀 올려주십시오. 예.
이게 우드 트림만이 주는 그 압도감이라는 게 있어요.
예.
저 중간중간에 저런 우드 트림. 이게 이런 게 확실히 고급감인 거죠. 지금 연식 자체는 사실은 2021년식이지만 12.3인치 클러스터와 함께 뭐 최신 반자율 세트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보시는 이 시트의 질감이라든지 우드 트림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보시게 되면 사실 연식 같은 거 크게 걱정하지 않으시고 말 그대로 진짜 고급감 하나로 타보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K9 정도면은 주행거리 낮은 기본형보다는 주행거리가 좀 있어도 옵션이 많은 걸 가져가십니다. 좋은 트림을 가져가신다 이거죠. 그랬을 때 뒤쪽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, 왜 이거는 무사고가 귀하다. 무사고 귀한 이유는 이렇게 뒤쪽에다가 타는 사람들이 꼭 있기 때문에 뒤쪽에다가 우드 트림, 그 고급감을 그대로 다 느껴보실 수가 있고, 이 시스템도 뭐 열선 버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앞으로 당겼다가 다 조절이 가능하십니다. 그러니까 그 고급감을 2열에서는 훨씬 더 많이 느껴보실 수가 있는 거죠. 사실 K9이 지금 가격이 3천만 원대인데 저는 고객님께서 만약에 그래도 주행거리 13만 탔잖아요. K9을 왜 사요? 라고 말씀하신다면 13만이라서 K9을 3천 초반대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대답을 드리고 싶거든요. 이 정도 주행거리가 아니었으면 이거 이렇게 가져가시기 진짜 힘듭니다. 그리고 옵션 세트까지 들어간 K9 같은 경우에는 요 금액으로 가져가시려고 하면 다른 차량으로는 대안이 없겠다.
네. 맞습니다.
그쵸.
예. <laughs>
저희 더 뉴 K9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.
네.